비유의 구조를 좀 말씀드리면요. 그 비유, 이 비유 자체는 이웃사랑이 무엇인지를 예를 들어서 알려주는 것이, 것이고 알레고리적인 성격이 뭐 거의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걸 거의 알레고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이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그 초대 교부들이나 심지어 종교개혁자들까지도, 종교개혁자들은 대체적으로 알레고리를 싫어했거든요. 알레고리는 잘못된 해석이다 그러고 문법적, 역사적 해석을 했었던 분들인데도 종교개혁자들 중에서마저도 이걸 알레고리를 해석할 만큼 선한 사마리아 비유는 알레고리 해석에 아주 제일 많이 이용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단순한 도덕적인 교육만 주기, 이게 좀 도덕적이지 않습니까? 이웃을 사랑하고 도와줘라. 어떻게 이렇게 단순한 도덕적인 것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고귀한 생명의 말씀 속에서 그것만 얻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보다 영적인 걸 얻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는 알레고리를 해석하죠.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알레고리 해석으로서 뭐 가장 대표적인 거는 구속사를 거기서 이제 그리는 겁니다. 뭐 인간이 떨어져 나가는 거는 천성에서부터 이제 죄를 짓고 떨어져 나온 것이고, 그랬더니 뭐 마귀를 만나가지고 아담이죠. 그래서 마귀를 만나서 인간은 죽게 되고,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예를 들면은 뭐 구약 성경으로 해서 구약 성경을 가지고 아무리 해도 구원 못 받고, 선한 사마리아인은 누가 되겠어요? 그럴 경우는 이제 예수님이 되고, 뭐 그다음에 그 여관은 뭐가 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여관은 교회가 되고, 여관집 주인은 바울이 되고, 뭐 두 데나리온은 뭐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되고, 이런 식으로 쭉 해석해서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준다. 그러면은 그 뭐 그렇게 그렇게라도 설교를 듣고 믿게 되면 그것도 괜찮을지 모르죠. 어쨌든 그런 도덕적인 것만 가지고는 이게 너무 교회로서는 우습다 이거예요. 그 정도만 가지고는. 그것보다 더 깊은 의미. 그래서 영적인 해석이라고 한 알레고리 해석을 아마도 제가 잘은 모르지만 가장 많이 그 이용됐었던 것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였던 것 같아요. 그 다양한 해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얼마든지 그 수많은 신약, 저기 신학 서적에 나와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문맥으로 볼 때 구속사를 가르쳐 주려는 것이 아니고 이웃이 무엇이냐라고 누구냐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이웃에 대한 것을 가르쳐주고, 이 구조에서도 이웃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웃 사랑과 관련되어 있는 그 명쾌한 메시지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정확하게 적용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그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유는 우리가 그 이십오 절부터를 비유로 봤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 장면의 변화나 아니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중심으로 해서 그냥 이 삼십칠 절에서 본문을 끊어서 그걸 한 문단으로 봅니다. 근데 이 이렇게 봤을 때 이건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비유가 시작되기 전 영생의 길에 대한 질문과 답변, 그 다음에 이제 비유 자체로서 이웃에 대한 질문과 답변, 그것이 이제 비유의 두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부분은 예수님과 율법사와의 논쟁인데 그 구조가 굉장히 유사합니다. 처음에는 율법사가 왜 질문하는지 이유가 나오고, 도입 부분에서는 시험하여서 질문했고 비유 부분에서는 자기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서 이제 옳게 보이기 위해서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어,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율법사의 질문 내용은 영생을 얻는 건 무슨, 뭐 어떻게 하는 것이냐, 아니면 이웃은 누구냐, 이런 질문이고, 예수님의 반문, 이제 그 너는 어떻게 알고 있느냐, 그 다음에 하나는 누가 이웃이 되는가 하는 반문, 그 반문 그 사이에 물론 비유가 나옵니다만은, 그 다음에 율법사의 답변과 두 번 다 예수님은 그렇게 행하라고 하는 교훈적인 명령을 주심으로써 두 부분이 이제 끝나요. 굉장히 그 유사한 평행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 구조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메시지 두 가지를 구조만 가지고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하나는 제사장과 레위인이 지나가는 것은 굉장히 간략하게 묘사되어 있죠. 굉장히 간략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의 행동은 아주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보고 뭐 불쌍히 여기고 가까이 가서 뭐 부어주고 뭐 싸매주고 짐승에 태워서 여관집으로 데려가고 하는 쭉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금방 알 수 있는 한 가지 모습은 이웃 사랑에 있어서 구체적인 행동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하나의 행동, 행동의 모습들이 우리가 실제로 해야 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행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특히 비유의 결론도 뭐죠? 너도 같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행하라 라고 끝나잖아요. 아는 건 소용없다 이거예요. 율법사가 이웃이 누굽니까? 이웃이 누군지 알아도 소용없고 이웃 사랑이 뭔지 알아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행하는 것을 이 그 설명의 구성 요소나 아니면은 결론에 나타나는 모습 같은 걸 통해서 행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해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비유가 가지고 있는 비유의 내용 부분, 마지막 적용 부분을 뺀 비유의 내용 부분이 가지고 있는 교차 대칭 구조는요. 그 대칭 구조는 무엇이 강조됐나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료에 교차 대칭 구조가 나오나요? 그 뒤에 그, 그림을 보시면은 대칭 구조 같이 보이세요? 강도가 한 사람을 강탈하고 거의 죽은 것을 버려두고 가고, 선한 사마리아인은 여관에 맡겨가지고 치료하게 하고 가죠. 그죠? 그러니까 대응되고, 제사장과 레위인은 보고 피해서 지나가고, 사마리아인은 가까이 가서 돌봐주고, 그러니까 대응이 되죠. 그리고 가운데 남아있는 게 뭐냐면은 사마리아인이 보고 불쌍히 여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요 비, 요 구조만 놓고 보면은 뭐가 강조되는 겁니까? 불쌍히 여기는 게 강조된 거죠. 그래서 이 그 본문의 구조만 가지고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두 가지 메시지는 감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게 중요한 것이다. 나중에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에서부터 출발해서 행동까지 가는 것이다. 아마 우리가 지난번에도 조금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이 두 가지의 모습을 어, 이 구성을 통해서, 구조를 통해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문학기법을 몇 가지 보면요. 어, 비유의 그 두 부분, 아까 말한 대로 도입 부분하고 비유 자체 부분은 이웃이라는 단어나 행한다고 하는 그 단어를 가지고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소위 핵심 단어를 이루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비유의 도입 부분은 행한다 하고 살다는 말로 inclusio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하면 영생을 얻는다. 그렇게 하라 그러면 영생을 얻는다. 이런 식으로 inclusio를 형성하고 있고, 뒷부분, 그 비유 부분은 내 이웃이 누굽니까? 그러고 예수님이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 이렇게 함으로써 이웃이라는 말로 inclusio를 이루고 있어가지고 그 주제를 금방 inclusio 안에서 문단도 파악할 수 있고 주제도 파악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좀 깊이 생각하지 않고 성경을 읽으면은 우리는 이런 거를 보통 잘 파악하지 못하고 넘어가죠. 그죠? 학자들이 해주니까 우리가 파악하는데, 그 어쨌든 그 당시에 헬라 수사학에 익숙한 사람들로서는 굉장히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고 읽는데 조금 그 습관이 되거나 그러면은 목사님들이 그 새롭게 상당히 많은 것을 파악하시고 이제 느끼실 수 있게끔 되실 겁니다. 그다음 문학기법으로서는 그 inclusio하고 핵심 단어 외에 대조법이 등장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구와 누구가 대조가 되죠? 여기서 지금 우리가 제일 많이 대조하는 사람은 종교 지도자들하고 사마리아 사람이죠. 그죠? 또 누가 누가 대조됩니까? 강도와 사마리아인도 대조되죠. 한 사람은 죽일, 죽이려고 그러고 한 사람은 살리려고 그러고, 또 누가 대조되죠? 여관 주인하고 사, 사마리아인도 대조돼요. 한 사람은 돈을 받고 하고 한 사람은 돈을 줘가면서 하고, 이런 식으로 대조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대조되는 모습을 우리가 조금 더 유념해서 봐서 저자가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 틀림없으면 우리는 거기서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 등급은 우리가 비유에서는 항상 살펴보는 건데요. 이건 뭐 누구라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이야기 등급은. 그래서 지나치게 삼 등급이 됐다고 해서 지나치게 강조라고 보아서도 안 되겠지만 대부분은 일단 삼 등급으로 바뀌면은 다른 부분보다 더 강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유념해서 보면은 이 삼 등급으로 바뀌면서 무엇을 이 삼 등급으로 바꾸냐면은 이 사람을 돌봐줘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올 때 다시 갚아주겠다 하는 이 얘기를 한 것만, 이것도 삼 등급으로 안 해도 되잖아요. 얼마든지 그 사마리아인은 가면서 어, 더 돌봐주면은 뭐 올 때 다 갚아주겠다고 얘기하고 갔다. 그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그 부분만 직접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은 이 부분을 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메시지가 여기서 발견될 수 있겠어요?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행함, 행함은 행함인데 지금까지도 쭉 행했는데 이렇게 말해도 되겠습니까? 이웃사랑을 하려면 끝까지 해라. 하다 말면 안 된다. <laughs> 그러니까 그 제가 여기서 쓴 표현으로 하자면은 도대체 이웃사랑이 어디까지 확장돼야 되는가? 이웃사랑의 대상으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사랑해야 됩니까? 그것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어디까지 해야 되는가? 그러면은 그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 사람이 잘 될 때까지. 자기가 없으면 못하죠. 잘 될 때까지 하고 내가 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끊어질 때까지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좀 부담되는 얘기긴 하지만 이웃사랑을 하면 자꾸 가난해 질 위험이 많아지죠. 왜냐하면 그 사람이 필요한 대로 있는 동안에는 계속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어쨌든 사랑의 뭐라 그럴까요? 그 범위, 대상으로서의 범위가 아니라 사랑의 행동의 범위 같은 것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하다가 더 이상은 곤란하다는 느낌을 자주 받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 중에 유명한 속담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가난한 사람 구제는 나라, 나라님도 못한다. 그게 사실은 우리가 다 경험하는 거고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이제는 더 이상 안 하는 게 더 지혜로운 방법이겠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뭐 맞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사랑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주에도 아가페와 에로스에 대해서 조금 봤습니다만, 아가페라고 하는 사랑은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잘 될 때까지 해줘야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직접 화법으로 마지막 그 스토리에 끝날 때쯤에 예수님이 부각시켰다고 하는 것은 사랑의 그 사랑이 가야 될 길을 아니면은 정도를 알려준다는 점에서 중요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